이 영상은 AI 아나운서 제임스 리가 전하는 건강정보입니다. 실제 진료는 전문의 상담을 통해 진행하세요. 안녕하십니까? AI 아나운서 제임스 리입니다. 오늘은 노란색 향신료로만 알고 있었던 강황, 그 속의 과학적 힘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카레의 주원료로 알고 있는 강황은 사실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천연 항염물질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최근 수년 사이 의학계는 이 단순한 뿌리 식물에서 인류의 만성질환 해결의 실마리를 보고 있습니다. 강황의 역사와 전통. 강황은 인도 남부와 동남아시아가 원산지입니다. 기록에 따르면 기원전 2500년 인더스 문명 유적에서도 강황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고대 인도에서는 상처에 강황 가루를 뿌려 지혈과 소독에 썼고, 중국에서는 간 기능 개선과 생리불순 치료제로 사용했습니다. 즉 강황은 약초이자 의식용 그리고 방부제 역할까지 했던 다목적 식물입니다. 이처럼 오랜 세월 동안 강황이 사랑받은 이유는 그 속의 핵심 성분, 바로 커큐민 때문입니다. 커큐민은 강황 속 약 2%에서 5%를 차지하는 노란색 색소 성분으로 현대의학에서는 이 커큐민이 염증, 산화 스트레스, 세포 노화 억제에 강력히 작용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과학이 밝힌 강황의 힘. 2024년 누트리언츠 저널에 실린 메타 분석 연구에서는 커큐민 섭취가 체내 염증 지표인 CRP 반응 단백을 평균 25%에서 30% 감소시킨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의학적으로 중등도 항염 효과로 분류되며 약물 치료와 병행할 수 있을 만큼 의미 있는 수치입니다. 또한 미국 존스홉킨스 의대 연구진은 커큐민이 지방간 환자의 간 효소 AST, ALT 수치를 유의미하게 개선했다고 발표했습니다. 3개월간 매일 1000mg의 커큐민을 섭취한 환자 그룹에서 AST 수치가 평균 19%, ALT 수치가 22% 감소했습니다. 이는 커큐민이 간세포의 염증을 진정시키고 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기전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커큐민이 뇌의 염증에도 작용한다는 사실입니다. 2023년 일본 국립보건연구소 연구에서는 커큐민을 꾸준히 섭취한 쥐 실험군에서 기억력 저하를 일으키는 마이크로글리아 활성도가 40% 이상 억제되었고 뇌신경세포 손상도 35% 감소했습니다. 이는 향후 치매 예방 영양소로서 커큐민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강황이 작용하는 세 가지 메커니즘. 첫째, 항염증 작용입니다. 커큐민은 염증을 일으키는 핵심 효소인 COX-2와 LOX를 억제해 통증, 부기, 만성염증 반응을 줄입니다. 류머티즘 관절염, 건선, 천식 등 염증성 질환에서 완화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둘째, 항산화 작용입니다. 우리 몸은 매일 활성산소에 노출됩니다. 커큐민은 이 활성산소를 직접 제거하며 항산화 효소인 SOD와 카탈라아제 생성을 촉진해 노화 속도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셋째, 세포보호 작용입니다. 2022년 Phytotherapy Research 논문에서는 커큐민이 간세포, 심근세포, 그리고 신경세포의 사멸을 막는 보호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유지시켜 에너지 대사를 안정화시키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강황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법. 강황의 커큐민은 물에 잘 녹지 않지만 지방에는 잘 녹습니다. 그래서 섭취 시 반드시 기름 또는 후추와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후추 속 피페린은 커큐민의 체내 흡수를 최대 2000%까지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실용적인 섭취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황라떼. 따뜻한 우유 200ml에 강황가루 1티스푼, 꿀 약간, 후추 한 꼬집을 넣습니다. 강황볶음밥. 올리브유에 강황을 살짝 볶은 뒤 밥과 함께 비벼 섭취합니다. 건강기능식품 커큐민 추출물 형태로 캡슐화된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국내 식약처 기준으로 커큐민의 일일 섭취 권장량은 약 500mg에서 1000mg이며 꾸준히 섭취했을 때 4주부터 항염 효과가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부작용과 주의사항. 건강식품이라고 해서 모두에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커큐민은 혈액응고를 늦추는 성질이 있어 항응고제 와파린 등을 복용 중인 분은 섭취 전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또한 담낭 질환, 위염, 위산 역류 환자에게는 속쓰림이나 복부 팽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후 섭취를 권장하며 공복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산부나 수유부의 경우 아직 충분한 연구가 없기 때문에 섭취를 미루거나 의학적 자문 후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시니어들에게 강황이 중요한 이유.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은 더 쉽게, 더 오래 지속됩니다. 이를 만성 저등급 염증이라 부릅니다. 한국인 60세 이상 인구의 약 70%가 이 상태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관절염, 당뇨, 심혈관 질환, 치매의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커큐민은 이러한 만성염증을 근본적으로 낮춰주는 천연 조절제로 특히 약물에 의존하기 어려운 시니어에게 매우 유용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2024년 Journal of Aging Research에 따르면 커큐민을 6개월간 섭취한 65세 이상 참가자 128명 중 관절 통증이 37% 완화, 혈중 염증 지표 29% 감소, 삶의 질 점수가 18% 상승하는 효과가 관찰되었습니다. 강황, 음식 속에서의 실천. 아침에는 강황 라떼 한 잔, 점심에는 강황이 들어간 카레, 저녁에는 올리브유 드레싱에 강황가루 한 꼬집. 이런 소소한 루틴이 하루의 염증 부담을 줄이고 몸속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커큐민은 비타민C, 비타민 E, 오메가3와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상승 효과를 냅니다. 즉, 강황은 단독보다 영양 밸런스 속에서 더 큰 효과를 발휘하는 식품입니다. 결론. 강황은 단순히 색을 내는 향신료가 아니라 염증을 다스리고 세포를 보호하며 노화를 늦추는 천연 치료제입니다. 그러나 모든 건강 습관의 중심에는 균형이 있어야 합니다. 커큐민 역시 약이 아닌 식품이기에 꾸준함과 건강한 식단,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이 함께해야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AI 아나운서 제임스 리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